이산확률 변수 x가 값 x를 가질 확률이 확률이요. 엔씨엑스의 p의 x 일 마이너스 p의 n 마이너스 x제곱. 자, x는 영과 n이고 이거. 자, 요식 나오면요. 요걸 보고서 자, 이걸 외워야 돼요. 이 모양이 뭔지를. 자, 이것이 독립시행의 확률식이죠. 그렇죠? n번 중에 x번 시행한 겁니다. 음. n번 중에 x번 시행해, n번 중에 x번이 나오는 거죠. 뭔가 시행했을 때, n번 시행했을 때. 그러니까 p가 나올 확률이고요. 일 마이너스 p가 나오지 않을 확률입니다. 이게 독립시행의 확률이에요. 독립시행의 확률, 그것이 자, 이제 보면 평균 분산해서 통계로 왔죠. 독립시행의 확률이 통계로 오면은 이게 이항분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보고서 이항분포구나. 그러니까 이항분포의 본질은요. 본질은 독립시행의 확률이에요. 이걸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평균이 일, 분산이 십분의 구. 이제 평균과 분산 공식 있죠? 엠피, 이런 엠피큐. 그래서 이걸 식을 써보면 엠피 값이 일이 되고요. 엠피큐 값이 십분의 구 이렇게 돼요. 자, 연립방정식 풀면 되는데, 자, 엠피 값이 바로 일이니까 대입하면은 Q 값이 십분의 구가 되고요. Q 값이. 그럼 일은, 아니, P 값은요. P는 일에서 Q를 빼면 되겠죠? 일에서 십분의 구 빼면 P 값은 십분의 일이 되고요. 여기 십분의 일 대입하면 N은 십 되겠죠. 그래서 N값, P값 구했고요. 그럴 때 P, X가 이보다 작을 확률을 구하는 거죠. 이건 확률 문제예요. 그럼 다시 그냥 독립시행의 확률 문제가 되는 겁니다. 보통 분, 이 통계는요, 이렇게 평균 분산, 요거는 통계 문제가 되는 거고, 각각이 하나씩 구하라 그러면 이건 그냥 확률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일반적인. 이보다 작기 위해서는 x값이 될 수 있는 게 영하고 일만 되겠죠. 그래서 P, x가 영일 확률. 열 번 시행했어요. 여기서 집어넣으면 됩니다. 열 번 중에 영 번 나와야 돼요. 십 씨 영에 나올 확률이 십분의 일이죠. 영 제곱. 다음에 안 나올 확률이 십분의 구에 열 번 나와야 되고요. X가 일일 확률은요, 열 번 중에 한 번 나와야 됩니다. 십분의 일이 한 번, 십분의 구가 아홉 번. 이 두 식을 더해주면 돼요. 분모가 지금 십의 십 제곱, 둘 다 십의 십 제곱이죠. 이렇게. 요거는 이제 십의 십 제곱에 요건 일이고요. 이것도 뭐 일이니까 그냥 구의 십 제곱 이렇게 나오고요. 요 아래쪽은요, 십 씨 십, 십이죠. 십 곱하기 구의 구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이거 보기 모양 같은 거 찾으려면 이거 구의 구 제곱으로 묶을 수 있죠. 십의 십 제곱에 구의 구 제곱으로 이렇게 묶어보면요. 자, 요거는 구 곱하기, 여기 구 곱하기 구의 구 제곱이니까요. 구가 있고, 여기 십이 있으니까 십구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랑 같은 거 찾으면은 일 번, 십분의 십구 곱하기 십분의 구의 구 제곱. 일 번이 답이 됩니다. 이상입니다.